자, 3번 등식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는 다음과 같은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abc에 대하여 abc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미정계수법 하는 거에서 수치대입법이 있었고 계수비교법이 있었죠. 계수비교법은 말 그대로 전개해서 좌변이랑 우변의 계수를 비교하는 건데 얘는 그렇게 하면 좀 복잡할 것 같아요. 상관이 없나? 뭐 어쨌든 둘 다 하기에는 좀 귀찮을 것 같고. 뭐 일단 첫 번째 계수비교법 먼저 해봅시다. 그럼 우변 전개하면은 2x제곱 마이너스 x, 얘 전개하면은 cx제곱 마이너스 2c에다가 플러스 3x 될 거고 마이너스 6이고 오른쪽이랑 왼쪽 같아야 되는 거니까 이거 계산해야 되는구나. 그러면은 c 플러스 2의 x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c 잠깐만요. 마이너스 2c 플러스 2 마이너스 2로 묶어내면 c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6. 그러면은 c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고 c가 마이너스 1이면은 a는 4가 돼야 되고 b는 마이너스 6이 돼야 되고 곱하면은 24가 답이겠죠. 수치대입법을 활용하려고 하니까 뭐 0 넣어주면은 봅시다. 첫 번째 x에 0을 대입하면 b는 없어지고 마이너스 6, 그쵸? 0 대입했을 때. 두 번째 x에다가 2분의 1을 대입하면은 4분의 1 플러스 2분의 1a는 0이고 2분의 c 플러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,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답이 나오긴 하는데 얘는 계수비교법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. 이런 거 풀기 귀찮긴 하니까. 그리고 뭐 이거랑 마지막으로 x에 2 대입해가지고 찾으면 찾긴 하는데 연립하는 거니까 천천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음 문제에서나 다른 수치대입법 이용해서 푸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